매일 아침 식탁 위에서 빠지지 않는 그 음식. 작고 소박하지만 완전한 단백질로 불리는 계란입니다. 근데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일. 계란의 주요 영양소. 계란 한 개에는 단백질 약 육 지, 비타민 에이, 디, 비십이, 셀레니움, 콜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노른자에는 두뇌 기능을 돕는 콜린이 많고 흰자에는 지방 거의 없이 순수 단백질이 가득하죠. 이. 계란의 건강상 이점. 계란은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근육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눈 건강을 지켜주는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들어있어요. 삼. 하지만 주의할 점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에게 계란은 혈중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해요. 다만 고지혈증이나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막 강조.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이 필요합니다. 사. 하루 섭취량은 일반적인 건강한 성인 기준으로는 하루 열두 개의 계란은 무리가 없습니다. 삶아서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며 프라이 등은 기름 사용량을 조절해 주세요. 계란 알고 먹으면 더 건강해집니다. 맛있는 지식 티비에서 더 많은 식재료의 진짜 정보를 만나보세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맛있는 지식 티비 구독하고 건강 지식 챙기세요.